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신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브와 JYP엔터 관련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이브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영상 제작을 하이브를 좀 이렇게 많이 제작을 해 드렸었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구름대, 이 일목균형표를 놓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이 삼십만 원 이 위에만 안착을 잘 해준다면 추가적으로 삼십이만 원 부근까지는 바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안착이 되면서 지금 시세가 나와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다음 저항 라인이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이만 오천 원 부근이다. 음, 요 부분 잘 체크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좀 이렇게 방향성을 좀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엔터 관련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어, 지난주부터였나요? 굉장히 시세가 좋고 흐름도 좋습니다. 자, 하이브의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달이었죠. 어, 삼월에 이 서울에서 콘서트를 개최를 하면서 어, 이 콘서트 수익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최근 보고서도 보시면은 이게 삼월 이십팔일 날 이렇게 올라온 보고서인데 목표 주가를 삼십칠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했죠. 그러면서 제목이 되게 자극적이에요. 그들을 빼놓고 케이팝을 논할 수가 없다. 비티에스가 보여주는 reopening의 진정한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면 십구 년 하반기 이후에 이 년 반이 지난 시점 코로나십구에서 벗어나면서 reopening에 대한 여러 수의 산업이 거론되었지만 이 비티에스만큼 기존 사업의 회복과 새로운 시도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유래된, 어, 융합된 사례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오프라인 콘서트와 이 위버스를 통한 온라인, 어, 전세계 칠십오 개국 그리고 삼천칠백여 개 극장에서 또 다른 오프라인으로 풀어내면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단숨에, 단숨에 뛰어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단 삼 회 공연으로 콘서트 실적 구조를 레벨업시키는 효과를 가져왔다. 월드 투어에 대한 더욱 큰 기대를 갖게 만들었다고 하죠. 그리고 비티에스가 사월에 추가적으로 이 미국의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여기서 또 공연이 예정돼 있어요. 보시면 서울에서 이렇게 관객 수가 사만 오천 명으로 이렇게 공연을 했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총 사 회에 걸쳐서 육만 오천 명, 수용 인원수가 굉장히 더 큰 폭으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공연이 예정돼 있죠. 제가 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냐면 이번에 서울에서 콘서트한 요 부분에 대해서 매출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먼저 티켓 부문, 이 라이브, 어, 삼 일 동안 총 공연 매출 티켓이 칠십팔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live viewing 티켓 매출은 약 사백억 원을 이렇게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디 굿즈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비티에스 콘서트의 필수인 제품이에요. 아미밤 단가가 약 건전지 포함해서 사만 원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 참석자 사만 오천 명 단순 계산 시에만 이 아미밤 매출이 십팔억 원 플러스 매, 알파입니다. 알파.
아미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개 이상 구매를 하는데 이 시리즈별로 이렇게 소장하면서 아미방 꾸미기 키트 역시 이 위버스 샵에서 한정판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면서 모두 판매가 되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비티에스 공연 시에 마지막 무대의 의상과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 콘서트 한정판 옷과 액세서리까지 이렇게 굿즈로 해서, 어, 위버스로 해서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통합적으로 이 굿즈, 이 엠디와 굿즈 매출이 약 이백억 원으로 이렇게 이, 기록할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콘텐츠 부분 같은 경우에 일 회에서 삼 회 온라인 스트리밍이 총 백구십일 개국에서 어, 백이만 명이 시청을 했는데, multi-viewing이 가능한 점을 감안했을 때 실제 유료 온라인 그 모객 같은 경우에는 오십에서 육십만 명 선으로 가정을 한다. 평균 단가 같은 경우는 오만 구천 원을 적용해서 산정을 했을 때는 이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이 이백구십오억 원에서 삼백오십사억 원 수준으로 이렇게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료 팬클럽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에 이 매출액이 백칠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콘서트 세 번으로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한다는 건 여보, 수, 여러분들 숫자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아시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걸 토탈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총 칠백칠십억 원에서 팔백삼십억 원으로 이렇게 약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콘서트 세 번으로. 그러면은 미국에서 라스베가스에서 사월에 이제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육만 오천 명의 수용 인원을 이렇게 포함한다고 하는데 사만 오천 명의 수용 인원으로, 어? 그리고 뭐 온라인이든 뭐든 전체적인 걸 포함해서 팔백삼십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하는데, 그럼 육만 오천 명으로 가정을 했을 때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큰, 크게 벌어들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예, 이야기하죠. 단 삼 회 공연으로 콘서트 실적 구조를 레벨업 시키는 효과를 가져왔다. 월드 투어에 대한 더욱 큰 기대를 갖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 삼 회 콘서트만으로. 여기 내용도 굉장히 좋은 내용인데, 먼저 비티에스와 이 세븐틴, 어, 티엑스티, 엔하이픈 등으로 구성된 이 아이피가 올해 앨범 확장과 콘서트 재개로 확고한 엔터 본업의 힘을 보여줄 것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여기에 이 브이라이브와 통합으로 런칭되는 위버스 이 점 영, 이 부분도 좀 눈여겨볼 수가 있겠죠. 두나무와 협업한 nft 사업이 가장 기대가 된다. 가장. 그러면서 기존 위버스와 이 브이라이브의 유저 중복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입점 아티스트와 가입 팬덤 확장성이 이를 압도할 것으로 이렇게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글로벌 아이피로 성장한 동사의 아티스트를 활용한 메타버스 and nft 사업 역시 팬덤 로열티로 증명되면서 성장을 거듭할 것이다. 올해는 더 좋다. 하이브 매출 추이 전망도 보시면 먼저 이 공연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여러분들 확인, 숫자만 보시더라도 크게 늘어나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엠디, 그 다음에 licensing 부분, 그리고 콘텐츠 부분, 이 부분에서 크게 늘어나는 모습, 이십삼 년 가이던스까지만 놓고 보시더라도 크게 늘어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공연에서도 늘어나고 광고에서도 꾸준하게 늘어나는 모습. 그러면서 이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 오피엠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십삼 년 가이던스 같은 경우에 십팔 퍼센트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지만 결국에는 돈 버는, 어, 돈을 잘 버는 회사다. 어, 엔터 기업 중에서는 one pick으로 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런 매출과 관련된 이야기가 아닐지, 벌어들이는 매출과 이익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하이브는 올해 전망은 굉장히 이렇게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매물대가 여기서 조금 이제 저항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이만 오천 원? 요 부분이 좀 이제 저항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 부분 다 잘 체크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자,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일월에 이렇게 저점에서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제가 어제는, 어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일선 단기 추세선을 놓고 이 차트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렸, 드렸었는데, 오늘 이 제이와이피로는 이 스토, stochastic slow라는 이 지표를 통해서 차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stochastic에 의한 매수 방법이 먼저 이십 포인트 미만, 이 이십 포인트 미만을 침체 구간이라고 하는데, 여기 파란색 여기 부분이요. 이 부분을 침체 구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팔십 이상을 단, 어, 과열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기본 이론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파란색 부분, 여기에서는 통상 매수를 의미하고 위에서는 매도를 의미하죠. 이 기본 시그널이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눌림목 나온다 나온다 하는데 바닥이 전, 어, 언제인지 정확하게 이렇게 파악하기 어렵죠. 어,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이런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런 파란색 부분, 이십 미만의 파란색 부분이 침체 구간이다. 그런데 이 K선, 이 K선과 D선이 있습니다. 이 K선과 D선이 크로스하는 부분이 이 골든 크로스 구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 부분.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 부분. 자, 확대해서 보면은, 자, 어때요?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어, 저점을 이 골든 크로스 구간에서 잡았다고 쳤을 때 고점까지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자, 확대해서 보면 십 퍼센트. 자, 제가 요 말씀드린 이 골든 크로스 구간만 잘 여기 이십 미만에서 지켜준다면 이런 바닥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도 충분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조금 이렇게 있지만 여기는 크로스 구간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죠. 하지만 바닥을 잘 짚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만 여기까지 끌고 가더라도 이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stochastic slow를 이용해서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저점을 확인할 수가 있는 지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차트 분석은 어떻게 풀이, 풀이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스토리 살펴보면서 이 병행해서 이렇게 분석하, 분석하셔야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요.
자, 어제였죠. 제이와이피가 신고가를 기록을 했는데, 더불어 이 제이와이피의 스트레이키즈라는 그룹이 빌보드 차트 일 위를 어, 기록을, 어, 달성을 했죠. 자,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 엔터사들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일 위 하는 거 쉽지 않은데, 먼저 보시면은 이 스트레이키즈의 미니 음반 어, Ordinary는 전날 빌보드가 발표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정상에 올랐다. 케이팝 아티스트가 이 차트에서 일 위에 오른 거는 방탄소년단과 슈퍼엠에 이어서 세 번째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업적이다라는 거는 대단한 업적을 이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 보고서도 보시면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목표 주가를 기존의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으로 이렇게 상향을 했죠. 이 상향한 근거를 보면 스트레이키즈와 이 트와이스 등 주요 아티스트의 앨범 판매량이 증가했고요. 그리고 일본 내 오프라인 활동이 재개되면서 니쥬의 수익 기여도가 높아졌다는 부분, 그리고 이십이 년에는 트와이스와 이 스트레이키즈, 니쥬 세 팀이 돔 투어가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 이십삼 년에는 한국과 일본, 중국, 미국에서 총 네 팀의 신규 아티, 아티스트가 데뷔하여 이 파이프라인이 확장될 예정이다. 그러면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보면은 십 퍼센트에서 사 점 팔 퍼센트 상향한 것이 목표 주가의 상향 근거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이 년 월드 투어를 개시를 했는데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어, 이월 리퍼블릭 레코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확장 체결했고요. 트와이스에 이어 이 스트레이키즈, 그 다음에 있지 등 주요 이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마케팅을 함께 이렇게, 어, 하면서 트와이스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 월드 투어를 진행 중에 있고요. 칠 회 미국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사월에는 일본에서 삼 회 공연을 앞두고 있고, 스트레이키즈도 한국과 일본, 미국에서 십오 회 월드 투어가 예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매출의 구성도 보면은 대부분 이십일 년 기준이고요. 음반에서 거의 삼십구 퍼센트의 이렇게 매출을 보였죠. 자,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하이브와 와이지, 어, 뭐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고요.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렇게 좋은 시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 현재 흐름 살펴보면, 어, 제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 대유에이피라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구 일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으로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 전일이었죠. 일 차 매수가 충분히 도달하면서 진입하셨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매수가에서 현재 흐름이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약수익권에 진입하셨을 텐데, 아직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충분히 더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저는 이 대유에이피라는 종목에서 이 차적으로 큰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먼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stochastic 요 기법으로 한번 설명을 추가적으로 도와드려 보면, 제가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 이십 이하 K선과 D선이 모두 이 침체 구간이 이 파란색 부분 이 침체 구간이 골든 크로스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십오 분봉은 이 지점을 눈여겨보시면 되겠고, 삼십 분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제가 여기 미리 이렇게 짚어놨는데 이 부분이 이제 골든 크로스 구간이잖아요. 여기 봉. 그래서 제가 육천사백 원 부근에서 이렇게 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저점 충분히 단타 매수하실 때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주의사항으로는 아침에 이 시초가에는 변동성이 좀 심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적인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니까 이 대유 에이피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이거와 유사한 종목으로는 제가 앞전에 최근에 소개드렸던 이 러셀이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의미 있는 시세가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었던 그런 종목인데 대유 에이피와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로 삼월 마지막 거래일인데 제가 무료 추천 종목도 한번 더 짚어드렸고, 제가 삼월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 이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시세가 좋습니다. 제가 삼월에 무료 추천 종목으로만 어, 한 열다섯 종목 정도 이렇게 드렸는데 대체적으로 두 종목을 제외하더라도 시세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삼월 이일부터 이렇게 추천을 드리기 시작했는데 본격적으로 수익이 나기 시작했던 거는 이 삼월 삼일부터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에서부터 이렇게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디오라는 아프리, 어, 디오와 아프리카라는 티비 이 종목 두 개는 제가 직장인들이나 초보자분들께서 접근하시기 좀 쉬운 종목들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와주었던 종목들인데, 우리 이 삼월 초에 생각해 보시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로 인해서 뭐 이야기들이 많았잖아요. 뭐 전쟁 관련으로 뭐 이렇게 국내 증시가 좀 이렇게 많이 흔들리고요. 그쵸? 그럼에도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두 개, 어, 삼월 삼일날 추천드렸던 종목 두 개 보시면 두 자릿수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대. 그리고 삼월 사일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보시면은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내-, 나타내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차트를 보면 제가 최초에 추천을 드렸던 일자가 이 부분입니다. 의미 있는 거래가 시세가 나와주면서, 의미 있는 거래가 시세가 나와주면서 이틀 정도 이 거래일 동안 이렇게 음봉을 띄긴 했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죠. 거래량이 없는데 음봉이 이렇게 나와준다면 시장의 영향으로 빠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제가 분할 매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분할 매수 제시해드린 대로만 이렇게 실천해 주셨다면 비중은 더 실리면서 평균 매수가는 낮아지니까 수익적인 부분을 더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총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을 다 챙겨 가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드린 지 며칠 안 된, 몇 거래일 안 됐을 때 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 나와주었, 나와주었던 종목이고, 그리고 삼월 사일 마찬가지로 제가 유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 스윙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구-, 이날, 이때 이 국내 시장이 그렇게 좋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했죠. 그러면서 사 퍼센트대 수익 챙겨 가셨을 거고, 다음은 이 피코그램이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정수기 필터 관련 그런 업체인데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이슈가 하나 나왔어요. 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원전 폭판이 많이 뭐 체르노빌 원전이 뭐 어떻게 됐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는 정수기 필터 업체지만 이 방사능 필터 관련으로도 이렇게 엮여, 엮이긴 엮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와주면서 이 부분 다 체크를 어, 수익적인 부분 챙겨 가셨을 거고, 그리고 바이오니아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삼 차 매수가까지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삼 차 매수가까지 다 왔습니다. 그러면서 평균 단가가 저렴해지니까 어때요? 수익적인 부분 팔 퍼센트지만 이거 다 챙겨 가셨을 거라고요. 음, 제가 제시해드린 대로만 움직이셨다면. 그리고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엘지 이노텍, 이 종목은 제가 어, 제 영상에서 제가 이 커버 영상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렸던 종목이지만 올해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직장인들이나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직-, 접근하기 쉬울, 쉬울 만한 그런 스윙 종목으로 이 디오와 아프리카 같은 유형이다. 어? 그러면서 엘지 이노텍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리포트를 펼치면서 여러분들께 올해 전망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는 삼십사만 육천 원에서 오천 원 부근에서는 이렇게 좀 담아보셔라. 그리고 이 차 매수가까지 정해드리면서 십팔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상승 나와주었던 그런 종목이고, 현재도 좀 더 들고 가셔도 된다. 어, 물론 차익 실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대 이상까지는 여러분들 더 가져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비트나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고, 마찬가지로 이런 이 국전약품이나 이런 피코그램과 같은 그런 유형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구 퍼센트대 상승까지 나와주었던 종목이고, 지에스건설, 지에스건설도 현재 정부에서 재건축 관련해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 재건축 관련한 건설주 중에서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어제 영상 보신 분들 혹시 계시면 제가 이 이틀 전이었나요? 이틀 전부터 제가 영상에서 이 지오 엘리먼트에 대한 얘기를 좀 더 강조를 드렸었는데, 결국에 오늘 급등이 연출되면서 시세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분출이 됐죠. 제가 최초에 추천을 드리면서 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은 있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팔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래량이 없지만 제가 아직은 팔지 말라 그러면서 말씀드린 이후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좀 쉬어가는 듯 했지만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십오 퍼센트까지의 상승이 이렇게 연출이 된 종목입니다. 자, 일목으로 놓고 보면 지금 의문대 의문에 좀 두꺼운 부분이 있지만 여기에 지금 살짝 이렇게 진입을 할, 시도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제가 일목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구, 이 구름대는 사실 매물대, 어, 강한 매물대를 좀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두께에 따라서 강한 저항을 나타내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매물대가 이 부분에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러면서 제가 저항 라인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먼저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삼만 천 원 부근, 이 부분들만 잘 돌파를 해준다면 여기까지 안착을 하는데 어, 버겁기는 하지만 충분히 추가적인 시세에 나올만 하지만 여기가 저항 부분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셔도 된다. 그러면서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십오 퍼센트대까지 상승 챙겨 가신 거면 굉장히 잘 챙겨, 잘 챙겨 가신 거잖아요. 그쵸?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수 있지만 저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제가 흐름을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러셀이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매수가를 사천팔백팔십 원으로 짚어드리면서 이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수익을 좀 쏠쏠하게 이렇게 챙겨 가셨을 텐데, 제가 최초에 추천드린 일자가 이 부분이었어요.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오면서 십삼 일 금요일이었죠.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 거래일 정도는 이렇게 쉬는 모습이 있었지만, 여기서 이게 잠깐 튀어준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속으시면 안 된다. 거래가 크게 빠져나간 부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날 어때요? 우리는 이 상승까지 노려보자 말씀드린 이후로 요거 다 챙겨 가셨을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총 십일 퍼센트 수익이지만 단기적으로 이렇게 어, 추천드린 일자로 오 일 이내에 이렇게 수익 내줄 수 있는 종목 누가 찾아드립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부분을 다 챙겨 가셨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십일 퍼센트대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을 거고, 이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 제가 사실 어제 영상에서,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여기 부분이었나요? 여기서 계속 언급을 드렸죠. 종목 교체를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이 오늘까지 시세가 안 나와준다면 여기서 그냥 종목을 교체하자. 제가 다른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리겠다. 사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만한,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회전율 고려해서 교체를 진행한 점이 있고요. 그래서 약수익권이긴 하지만 삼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상승 나와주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오늘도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이 대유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를 제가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오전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 어, 추천 영, 추천 종목으로 언급을 드리면서 오후에 매수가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내려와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진입하셨던 분들은 지금까지 약 사 퍼센트대에서 삼 퍼센트대 이렇게 약수익권이긴 하지만 편안하게 느긋하게 보시면 됩니다. 얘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거래대금 이렇게 움직인 게 없잖아요. 그쵸? 음봉이 물론 나와 주었지만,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이 차 상승 충분히 노려볼만 하니까 이 대유에이피라는 종목 여러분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오늘 엔터 관련 하이브와 제이와이피 그리고 추천 종목, 마지막으로 삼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까지 체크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대체로 삼월 무료 추천 종목들 시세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 챙겨드렸다고 생각되니까 저 또한 마음이 뿌듯한, 뿌듯하네요. 사월에도 더 좋은 흐름 이어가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지속 제 영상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